삼성전자 주주분들 지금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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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입니다. 주가가 바닥일 때는 사실 악재만 뜬다 라는 이론이 있어서 지금 악재가 뜨는 거 오케이긴 한데, 노조가 어제부터 활동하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루짜리 악재로 끝났어야 될 이 악재가, 노조 이거 정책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어, 노조가 운동을 하려면은 그 예약을 해놓고 그 예약을 건 그날 하루 동안 활동하고 그만둬야 돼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노조가 모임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권장하는 게 있어요. 너네 휴가 있는 거 있지? 당장 써라. 인력 공백을 만들어라. 이렇게 지령을 내립니다. 요거 내용 들어보면은 하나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제가 투자자라서 그런가? 옛날에 종북 세력이 남한으로 내려와가지고 정치권 운동하게 만들려고 선동하고 광우병 얘기하고 했던 것도 혹시 기억하시나요? 삼성전자 노조 만들어가지고 이 모임방에서 너네들 휴가 당장 써가지고 인력 공백 만들어서 회사 매출에 지장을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이재용 회장이 정신 차리고 노조들한테 월급을 십 퍼센트 가까이 인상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쓰도록 강요해라. 뭐 이런 거예요, 지금. 지금 경영주 측에서는 노조 임금 인상률을 오 퍼센트를 올려주겠다고 했는데 그거를 거부하고 있네. 회사가 근데 지금 실적이 좋아요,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죠. 작년에 역사상 최악의 이익을 냈습니다. 역사상이라기보다는 최근 십 년 동안 최악의 이익을 낸 건데 왜 그러냐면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를 디딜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임직원분들이 노력해주고 회사 경영주들도 같이 노력을 해서 으쌰으쌰 해가지고 길을 열어야 됩니다. 인공지능향 매출을 늘려나기 위해서 우리는 전략들을 짰고 삼성전자에서 내걸은 전략들로 앞으로 사상 최대 매출과 사상 최대 이익을 달성하려고 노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전략이 뭐가 있는지를 우리가 들었죠. 뭐가 있죠? 이제, 어, 작년에 감산을 통해 가지고 메모리 반도체들의 가격들이 반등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매출이 커지려면은 데이터 센터향 매출이 발생이 돼야 되거든요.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를 내년부터 이십오 년도부터 활성화하면서 짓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 매출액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한다 그러죠. 이익이, 이익이 개선 한번 집중을 해보는데, 자, 가까이 있는 거는 에이알엠과의 동맹으로서 시스템 반도체도 점차 범위를 넓혀갑니다. 처음에는 에이피로 접근을 했죠. 엑시노스 시리즈를 통해서 휴대폰의 자체 칩을 뭐 납품을 한다든지 타이젠 시리즈에 납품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발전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자율주행 칩이라든지, 그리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로봇이죠. 로봇 칩에도 삼성전자 칩이 들어갈 수 있는 방향을 열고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형 머신러닝을 할 수 있는 연산칩, 지피유로 쓰일 수 있는 것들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반도체 기업인가? 아니에요. 삼성전자 자체는 다섯 가지의 사업군으로 이루어진 종합기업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거는 사실 가전이죠. 그 다음에 무선 사업부가 있겠죠. 휴대폰, 스마트폰. 근데 이제 휴대폰도 재료가 있는 게 칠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있다면 칠월 십일이 폴더블 폰 언팩 행사예요. 얼마 전에 갤럭시 링도 언팩을 하긴 했는데 갤럭시 링이 본격적으로 언팩되는 거는 칠월 십일 날 폴더블 폰 구매하면은 갤럭시 링 할인 행사를 같이 껴주는 식으로 한 번 더 홍보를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갤럭시 링도 웨어러블로서 이제 반지는 처음으로 출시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새로운 시장을 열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한다면 주가 상승을 좀 염두에 둘 수 있다. 관련주들은 제가 한 번씩 다루고는 하는데 인터플렉스나 코리아써키트 같은 기업들을 좀 다뤄보고 있어요. 어, 요거는 이제 따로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그 외에 이제 하만이라든지 그리고 반도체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통신망 사업이라고 해야 되나요? 전문 용어가 기억이 안 나네요. 어, 파이브지, 식스지 중계기 통신 장비를 만드는 사업부가 있죠. 그래서 식스지 테마주로 들어갑니다. 아직 기간은 남았지만요. 자, 여기서 지금보다 내년에 훨씬 더 매출이 그리고 이익이 잘 나올 상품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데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주가가 눌리기는 했지만 이렇게 눌린 적은 지금만 있나요? 아니에요. 여기서도 눌렸죠. 주가가 올라가는 추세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추세의 저점들을 찍을 수 있는 구간들이 생기면은 여기서는 악재만 뜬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자, 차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일봉 차트로 돌아갈 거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삼성전자는 이 파란색 선 세 개를 기준으로 합니다. 어떻게 기준으로 삼죠? 고점, 중심점, 저점이라고 이 선들의 이름을 짓고요. 중심선보다 낮은 데서 뭘 하면 좋을까요? 매수하면 좋아요. 자, 중심선보다 높은 구간에서 뭘 하면 좋아요? 매도하면 좋아요. 더 정확히는 이 다이아몬드가 떠 있을 때마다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반대로 화살표가 떠 있을 때마다 매도를 하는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지난번에 삼월 십오일 날 기회가 있다. 중심선 이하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매수하세요. 칠만 이천 원대 방송을 했죠. 그 자리가 이 자리예요. 정말로 이렇게 올라가서 추세 고점까지 올라갔고, 그쵸? 여기서부터 주가가 떨어진다고도 방송을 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삼성전자 주주로서는 수익이 무조건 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제가 제공해 드립니다. 영상을 맨날 찍고 있어요. 작년부터 삼성전자 방송을 맨날 찍고 있고요. 그걸 통해서 매수와 매도 자리를 계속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채널에서는 삼성전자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일월 일일부터 이번 일월 일일까지 누적 수익률은 백일 퍼센트였고요. 지금 현재 누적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인데 지금 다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매집을 하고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에도 매집을 하는 버릇이 생긴다면 지금은 추세의 중심 이하에 있고 악재 뉴스밖에 없지만 악재 뉴스가 가득가득할 때 우리들이 판 거를 세력들이 매집을 한 다음에 주가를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을 연구한다는 개념으로 세력버스라고 채널명을 지었고요. 세력들이 매수하면 다이아몬드 표시가 이제 곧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하면 화살표 표시가 그래서 주가 떨어지는 거를 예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점 신호라고 하죠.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 사야 될 때 팔아야 될 때. 이번에 한 번 더 살 자리가 오는데 저는 정말 큰 돈을 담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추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저는 가지고 있는 주식의 오십 퍼센트는 항상 팔고 있는데 제가 매도할 때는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제가 매도할 때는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영상만 볼 게 아니고 문자를 먼저 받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저를 따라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니면 참고라도 해보겠다, 떨어질 거를 알고 갖고 있는 게 멘탈 관리는 잘 되거든요. 우리가 삼성전자를 사고 파는 것보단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 보니까 한번 입맛에 맞게 골라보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을 위해서 제 번호 여기 적어놨습니다. 제 번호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두시면 여러분들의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뒀다가 삼성전자 이번 추매 타점 한 번 더, 그리고 올라갔을 때 팔만 칠천 원, 칠만 천 원에서 팔만 칠천 원이 지금 추세의 이 범위인데 칠만 천 원 부근에 가까워질수록 매집을 하시고 팔만 칠천 원에 가까울수록 익절을 할 텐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디테일한 거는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이렇게 주가 떨어졌을 때에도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있을 때 문자를 드려서 삼월 십오일 날부터 이십오 퍼센트 수익 얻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이런 수익을 칠만 천 원에 사면 팔만 칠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한번 얻어봅시다. 정말 수익이 나는지는 시간 지나서 증명이 될 겁니다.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린지 한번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재밌는 얘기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알테오젠을 이 차트에서 매수를 한다면 가장 사고 싶을 때가 언제예요? 여기 아니에요. 팔월 달에 사만 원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시간을 되돌려서라도 타임머신을 타서라도 우리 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죠? 심지어 최고점은 언제요? 삼월 십팔일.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아이알 자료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단가가 사만 오천 원이죠. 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에 대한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세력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한번 목소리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에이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공모가 만 삼천 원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두세요. 수평선을 하나 그어놓고 상장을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은 매수. 그래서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해가지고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이 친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수익을 여기서 챙겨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 합병 이슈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아, 근데 노조 진짜 너무한 것 같잖아요. 근데 할 수 없죠. 요즘 물가가 하도 많이 올라가가지고 인건비를 더 달라고 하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 임직원분들도 삼성전자 자사주를 우리 사주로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 제 방송 보실 텐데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지난번 정권 때문에 인건비가 굉장히 평균적으로 많이 올라갔다, 그쵸? 인건비가 올라가면은 물가는요, 잡기가 정말 어려워져요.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파는데 들어가는 인간적인 노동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음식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휴대폰 이런 것들에도 다 인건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건비를 삼성전자부터 먼저 또 올려주면은 물가가 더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물가가 인건비가 올랐는데 떨어진다는 얘기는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으며 경제학을 전공했고 경영학을 공부했지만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말도 안 되는 이론이에요. 그런 논리는 없습니다. 그러면 인건비를 줄여서 물가 낮추면 되겠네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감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음 달부터 월급 이십 퍼센트 삭감 대신에 우리 회사에서 파는 물건 십 퍼센트 싸게 팝시다 하면은 여러분들 인건비 희생할 수 있습니까? 물가는 십 퍼센트 떨어진다 쳤을 때 이십 퍼센트 희생하는 거 말이 안 되죠. 지금 중산층들이 적자라고 합니다. 왜? 월급 받는 거에 비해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거든. 이거를 임계점이 넘어가서 모든 중산층이 무너지기 전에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물가를 잡을 수 있는 똑똑한 정책을 펼치던지 아니면은 뭐, 아, 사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지금 정말 어렵거든요. 일단은 금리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리 떨어지는 게 너무 중요해요. 지금 금리 유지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출에 대한 임계점이라고 하죠. 안 그래도 아파트 경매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잘 없는데 지금 아파트 경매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앞으로 출산율이 계속해서 떨어진다고요. 출산율이 영 점 칠 퍼센트라고 하죠. 출산율이 영 점 칠이라고 하는 거는 두 세대만 지나도 인구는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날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백 명이 자식을 칠십 명을 낳는다? 아니에요. 백 명의 여성분이 칠십 명의 자식을 낳는다라는 개념은 이 여성분과 함께 가정을 꾸리는 백 명의 남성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백 명에서 칠십 명을 낳는다는 뜻이고, 자, 이백 명으로 칠십 명을 낳았어요. 근데 칠십 명 중에 삼십오 명이 남자고 삼십오 명이 여자, 성비가 기가 막히게 나왔다 칩시다. 성비가 깨지면 더 큰일이겠죠. 그럼 이들이 모두 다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낳는다 라고 가정을 해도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인구수는 폭발적으로 감소할 거예요. 그러면서 음, 어, 부동산보다는 삼성전자 같은 다국적 기업 있죠. 다국적 기업에 기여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서 어, 자산의 경쟁력을 갖춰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채널 유튜브 주-, 구독자분들과는 대형주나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 기업들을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고 외국에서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려우면 그냥 한국 주식 다 팔고 미국 주식을 하거나 미국 선물을 하거나 이티에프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는다면 미래가 없는 나라에서 경쟁력이 있는 종목을 선별하는 거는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전자 말고는 사실 대안이 없는데 지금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잘 담아가지고 악재가 많을 때 매수해서 호재가 많을 때 팔 수 있는 그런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